반갑습니다. 알테오젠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리고요. 현재 시간은 1월 20시 17분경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알테오젠에 대해서 새로운 소식을 좀 접했기 때문에 바로 영상으로 찍게 되었고요. 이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 주말 마무리 제 영상을 보면서 마무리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은 사실 직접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알테오젠이 특허를 미국에다가 신청을 했습니다. 지금 심사 중에 있고요. 중요한 거는 지금 patent case 8월 29일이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직접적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리면 지금 이렇죠. 보시는 것처럼 patent case 8월 28일 날 진행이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당연하게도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는 어떤 부분이냐라고 했을 때는 미국의 ADC에 대한 부분을 특허를 신청을 했다라는 겁니다. ADC. 자, 원래는 우리 알테오젠 주주분들은 당연하게도 피하 주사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왜 특허를 ADC로 등록을 했을까라는 것에 고민점을 좀 찾아보면요. 당연하게도 ADC에 대한 SC 제형까지 같은 플랫폼으로 아예 만들어 버리려고 하는 의도가 다분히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참고를 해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ADC 산업에 대해서는 알테오젠이 뭐 당연하게 수준급으로 기술력이 올라온 부분이 아니지만 여기에 따라서 당연하게 뭐가 생긴다? 기대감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사실 SC 제형만으로도 이제 28년도에는 얼마를 벌 수 있죠? 30조 원을 벌어들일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ADC에 대해서 사업이 망하더라도 상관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은 이왕이면 당연하게 상승세를 보이는 것, 그러니까 ADC에 대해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은 여기에 따른 re-rating이 진행이 된다. 그러니까 가격적인 면에서 당연하게 상승세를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소식들까지도 조금 기다려보는 것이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소식들에 대해서는 제가 항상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알테오젠이 40만원 선까지는 무조건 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러한 내용, 그러니까 40만원 전에는 우리가 굳이 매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직접적으로 우리가 계산을 해보자고요. 자, 우선은 키트루다를 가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키트루다 28년도 매출, 예상 매출을 보여주죠. 자, 보시는 것처럼 22년도에는 28조 원, 그리고 올해는 33조 원으로 이제 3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사실 28년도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지금 최소 못해도 60조 원을 바라보고 있어요. 매년 매 분기 10%씩 우리가 성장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사실 이 10%가 어마무시한 수치지만 이번에만 하더라도 전년도 대비해서 20%를 상승하고 10% 이상 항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현재 성장 구도에 대해서 그대로 진행이 된다라고 고려를 해봤을 때는 당연하게도 우리 알테오젠 주주분들은 긍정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더구나 키트루다만 말고 지금 어디랑 계약했죠? 산도즈 예상 매출 한번 보자고요. 예상 매출. 산도즈 시밀러 얼마까지 볼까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고려를 해봤을 때는 자, 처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장 동력은 바이오 시밀러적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성장세를 보였는데, 자, 매출은 96억 달러, 그리고 22년도에는 90억 달러 이렇게 진행이 되었다. 연간 실적 보고서 13일 날에는 96억 달러, 재작년에는 90억 달러. 한마디로 10%까지는 아니더라도 매년 성장세를 계속해서 기록을 하고 있고, 산도즈에 대해서 여러 약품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4개가 진행이 된다. 그러면은 우리가 고려를 해봤을 때는 이미 조 단위가 넘어가는 숫자이기 때문에 당연하게 로열티적인 부분만 하더라도 지금 키트루다는 5%지만 저 못해도 10%에서 15%로 계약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는 당연하게 매출 구조로 봤을 때는 1조 원에 대한 다 품목에 대해서 1조 원에 대한 매출은 로열티는 충분하게 발생이 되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내용들을 알았을 때는 지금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잘 들고 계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월요일부터는 그래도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해요. 당연하게도 PCE가 너무나도 잘 발표가 되었고, 더군다나 이제 개인 소득과 더불어서 지출까지도 연착륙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너무 염려 마시고 잘만 가지고 계시면은 수익이 날 것이다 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 알테오젠을 40만원까지 무조건 가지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포트폴리오에 알테오젠이 없다. 그것 또한 리스크고요. 그리고 알테오젠이 내가 팔았다가 샀다 팔았다 샀다 이걸 할 거다 라고 하시는 것도 내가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내가 파는 가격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는 가능성이 100% 아니면은 굳이 무리해서 리스크를 짊어가지 마셔라. 어차피 올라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내용들 꼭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새로운 사실을 알았다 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댓글로 응원이라고 남겨주시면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니까, 많은 힘이 되니까 편안하게 좀 남겨주셔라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